우리 현대인들 식단에 큰 문제점이 있어요. 외식이나 배달 음식을 먹게 되면 튀김이나 가공 음식 등 안 좋은 기름을 많이 섭취하게 되죠. 그렇게 되면 오메가육를 자연스럽게 아주 많이 먹게 되는 거예요. 오메가육 대 삼 비율이 균형이 잡혀야 되는데 현대인들이 식습관 때문에 오메가육의 비율이 이십 대 일로 이렇게 치솟아 버렸어요. 오메가삼를 충분히 섭취해서 균형을 맞춰주면은 이런 만성염증의 불꽃을 사그러들게 할 수 있어요. 실생활에서 오메가삼를 충분히 섭취하는 방법은 고등어, 들깨, 아마씨, 호두를 매일 충분히 먹는 거예요. 근데 그거 매일 드실 수 있어요? 어, 난 못해 먹어.